안녕하세요, 해강호적입니다. 자, 현대차 주식입니다. 오늘 마이너스 2.74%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장 막판 오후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전돼서 상승 마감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지금 수준에서 우리 투자자분들, 보유자분들, 그리고 실제로 우리 유료 회원분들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제가 의견을 나갔는데요. 현대차 대해서는 앞에서 제가 투자 의견 여러모로 이렇게 매매 방향성에 대해서 화살표 매매 신호로 의견 드려왔듯이 똑같습니다. 신호에 따라서 대응하면 되는 거고요. 앞에서 이렇게 매수 의견으로 조건부 매수 의견이 나갔다라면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조건부 매도 신호가 발생되는데요. 오늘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바로 24만 9천원부터 매도 신호가 발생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4만 9천원부터 매도 신호가 확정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현대차가 지금 그림에서 추세가 완전히 꺾여가지고 급락 패턴으로 간다, 아직은 그건 아니에요. 아직은 그건 아닙니다만 대외 변수를 좀 고려해서 비중 조절을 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앞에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매도 신호가 나올 때마다 비중 조절의 필요성이 중요한 거지. 지금 여기 지금 라이브로 바로 나오죠. 화살표 매매 신호가 지금 들어왔다 나갔다는 것들을 투자자분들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에 걸리면 이렇게 신호가 나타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확정적으로 우리가 나타나는 것은 이제 종가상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종가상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요. 다만 내가 현대차에 대해서 조금 더 확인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일 우리가 5이평 기준이고요. 5이평이 오늘 이탈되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종가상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만 아직은 이탈되는 그림이 아니고, 또 단기적으로 놓고 보면 추세가 우상향으로 다 돌려 세워져 있기 때문에 현대차가 내일 당장 이렇게 빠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불확실성에 대한 것은 있습니다만, 당장 우리가 그렇다라고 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막 전량 매도하거나 막 동주식이 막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막 팔고 다 도망간다거나 이건 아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만 이제 오늘 24만 9천원 이하로 마감하게 되면 매도 신호가 확정되니까 그 부분들은 투자자분들이 좀 고려하셔서 비중 조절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유료 회원분들은 이렇게 투자자분들의 카톡으로 의견은 다 나가 있고요.
오늘 뭐 다들 아시겠지만 시장 자체가 너무 좋지 않아요. 예, 코스피 지수는 지금 이렇게 박스권 2650포인트 박스권 상단 영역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올라가려고 하면 밀려내려오고, 그쵸? 좀 돌파해서 올라가려고 하면 밀려내려오고, 올라가려고 하면 밀려내려옵니다. 예, 이 상황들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데 너무 좋지 않잖아요. 그쵸? 예, 투자자분들이 지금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왜냐면 강하게 치고 나갈 자리에서 치고 나가지 못하니까 그 힘이 에너지가, 네, 부족하니까 어떻게 해요? 종목들이 힘을 내지 못해요. 예, 종목들이. 그동안에 강했었던 종목마저도 힘을 못 내니까 좀 아쉬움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현대차 주가도 여전히 지금 고점 영역에서 여기 한번 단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 고점을 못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거하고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현대차도 시세를 분출하면서 여기 고점 넘어가는 그림 나오려면 코스피 지수가 저렇게 언더로 내려와서는 안 되잖아요. 그쵸? 당연한 논리입니다. 왜냐면 현대차 시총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만약에 현대차가 이렇게 밀려 내려오면서까지 만약에 주가 지수가 날아가고 전고점 넘어가고 하려면요, 삼성전자라도 막 미친듯이 날아가야 되는데 시총 1위 삼성전자가요, 시총 비중이 워낙 높으니까. 그런데 삼성전자도 지금 이 모양이니까 어느 것 하나 오늘 좋은 그림들이 나오는 게 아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현대차도 역시나 주가 지수가 지금, 종목에 대한 주가가 오늘 개파락 이후에 이렇게 약세 마감을 앞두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저께 같은 경우는 또 2차전지 관련된 주식들이 또 상승세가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배터리 데이 있죠. 인터배터리 관련돼 있는 이슈가 또 내일부터 우리 한국에서 또 개최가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슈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어쨌든 오늘까지는 어쨌든 2차전지와 관련된 주식들마저도 상당히 많이 낙폭이 좀 커지고 있다. 그러니까 어제와는 좀 다른 사뭇 다른 모습들인데 내일까지도 또 한번 봐야 되겠죠. 내일은 또 반대로 또 치고 나오는지도 한번 보셔야 됩니다. 네. 자, 이 과정에서 제가 해외 주식 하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피드몬트 리튬이라고 하는 주식입니다. 예, ticker는 PLLL이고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인데, 자, 뭐 2차전지 관련된 우리 국내 주식시장의 종목들과 뭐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동안에 이렇게 시세가 나왔었던 종목이고, 뭐 큰 틀에서는 박스권 횡보 모양을 보였습니다만, 작년부터 떨어진 이 주가는요, 리튬 가격 하락에 그대로 영향을 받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이 피드몬트 리튬 관련돼 있는 주식이 최근 들어서 반등이 나오는 이 그림은요, 아무래도 리튬 가격에 대한 상승 그림들, 예, 이 그림들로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최근에 우리 뭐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에코프로 BM이라든가 이들 주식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모양새하고 다소 비슷하거든요. 그러면 이들 주식만 놓고 보더라도 2차전지와 관련되어 있는 방향성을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다. 점쳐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밤에 미국 증시에서 피드몬트 리튬이 이렇게 마이너스 6%대 급락 마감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영향들도 우리 국내 주식시장 2차전지 또는 전기차 또는 리튬 관련 주식들이 이렇게 영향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장이 최근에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증시 상황에서 이번 주 월 초에 첫째 주, 그 다음에 둘째 주로 가면서 경제 지표들이 대거 발표가 되잖아요. 이거 매월 원래 지표들인데 이들 지표들에 따라서 나스닥 종합지수 또는 나스닥 100 선물지수 또는 S&P 지수 다 마찬가지예요. 이들 주가 지수들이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요. 왜냐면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나마 주가 조정, 그러니까 쉬어갈 수도 있다라는 맥락입니다. 그래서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예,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럼 그 과정에서 우리 주식시장에서 시총이 큰 현대차도 일시적으로나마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좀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특히 우리 현대차 같은 경우, 기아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자동차 관련된 주식들 가운데서 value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슈들, 기대감들 있었고요. 저평가 해소 기대감, 그리고 앞서서 1월달 차량 판매량이 좋았었던, 글로벌 판매 대수가 높았었던 우리 현대 기아차가 이렇게 시세가 나왔었는데, 일단은 2월 지표가 부정적으로 좀 나왔었던 점, 오늘 그래서 약세 흐름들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시적으로나마 주가 변동성 좀 나올 수 있으니까 투자자분들이 비중 조절을 잘 해 나가시면서 가면 된다. 결국은 주가는요, 현대차가 지금 당장 이렇게 막 치고 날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언제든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 그 부분들은 SK 하이닉스 주가로 제가 비유 설명들을 드렸었는데 그 점 앞에 영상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현대차도 조금은 쉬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현금 확보를 조금 준비해 뒀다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밑에서 다시 담으면 되고, 그쵸? 여기에서 우리가 조건부 매수 신호 의견 드렸듯이 반대로 주가 조정 좀 나올 것처럼 보였는데 매도 신호가 발생 안 되고 얘가 매수 신호가 유지되면서 주가가 조금 더 날아간다 그러면 어때요? 보유하면 되죠. 지속적으로 보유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 오늘 좀 매도를 했는데 매도 비중 조절을 했는데 그 다음날 다시 한번 매수 신호로 거래량 붙이면서 치고 나간다. 그러면 또 따라 붙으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과거를 잊으세요, 투자자분들. 과거 이렇게 올라온 부분들을 잊으세요. 지금은요, 요 부분만 보세요. 이 부분만 보면요, 현대차는 다시 한번 시세가 나가도 되고 주가 조정이 나와도 돼요. 네, 과거 앞에 당시에 여기하고 똑같은 그림대로 보시면 돼요. 네, 이런 그림들. 이평선들을 모아놓고 있잖아요. 62평, 지금은 62평하고의 이격이 좀 벌어져 있습니다만 단기 이평 구조로만 놓고 보면 지금 뭉쳐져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구간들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었던 구간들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평선들이 모여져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개별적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예. 너무 많이 올랐는데 더 갈 수 있을까? 이런 걱정할 게 아니라요. 현대차는 지금 시장에서 주도주입니다. 그래서 더 가려면 시장이 더 이끌고 갈 수 있다면 얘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삼성전자가 반대로 힘을 못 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나중에 삼성전자가 막 치고 나온다라고 하면 투자자분들 현대차도 현대차지만 비중을 일부 순환매매를 잘 하셔가지고 반도체 쪽으로 반드시 투자해야 돼요. 삼성전자가 막 5% 6% 올라갈 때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물론 삼성전자를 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삼성전자 말고 그 밑에 단 벤더사들 반도체 종목들로 사라는 겁니다. 2등주, 3등주들. 그들이 수익률이 잘 나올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현대차가 지금 이제 종가, 이제 동시호가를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동시호가 앞두고 결과적으로는 어떤 가격에서 마감될지는 우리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매매 신호 제가 아까 조건부로 말씀드렸어요. 그 가격들 잘 확인하시고요. 중요한 거는 내일 되겠죠. 내일 실제로 현대차가 한 번 더 주가 조정으로 조금 더 조정폭을 키울지, 여기 이평선들 무너지면서 조정폭을 키울지, 아니면 여기서 좀 버텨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을 키워줄지는 내일 우리가 더 중요한 내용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24만 9천원에 대한 조건부 매도 의견을 좀 드리는 거고요. 투자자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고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오늘 종가를 잘 확인하고 뭐 시간의 거래라든지 또는 내일 아침에 우리 그 주가 상황들을 좀 보시고 이평선들, 5이평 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이평선들이 이탈되는 그림들이 혹시라도 나타난다면 투자자분들이 대응을 하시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분들과 함께 또 유료 회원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실제로 카톡으로 투자자분들 대응하기 좋게 우리 직장인분들 편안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의견을 수시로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보유 종목들 현대차뿐만 아니라 뭐 HLB라든가 카카오라든가 그 외에 2차전지 종목들 많은 종목들을 투자자분들 보유하거나 대응하고 계실 텐데요. 이들 종목들도 동시호가 들어가네요.
정류장 종료 10분 전입니다.
이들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매매 신호 타점들을 투자자분들에게 의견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서 좋은 수익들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현대차 주식 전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종가가 최대한 그래도 24만 9천원 그 이상에서 마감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